안녕하세요, 춘봉TV입니다. 오늘은 가끔 구독자분들이 질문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처음 배달대행을 시작하게 되면은 초반에 필요한 배달대행 용품에 대해서 문의를 좀 주시는데요. 가성비적으로 가장 저렴하게 일단 맨 처음에 돈 벌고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진행을 좀 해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돈 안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요. 가장 저렴한 거로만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대신에 가성비는 조금 따실 겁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몇 분 안에 끝내버릴 테니까요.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폰은 아이폰 안됩니다. 무조건 안드로이드입니다. 안드로이드 폰을 가지고 가시고요. 혹시라도 안드로이드 폰이 없으시다면은 그냥 중고 저렴한 걸로 구입하셔가지고 유심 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헬멧은 렌트 하시면은 혹시라도 헬멧이 남아돌아서 배달대행에서 남는 게 있으면은 그거 착용하시고요. 가장 저렴한 거 구입하실 거면은 SST는 비추천하고 코모 구입하시면 됩니다. 코모는 3만원대 36,000원 정도 하는데요. 그거 쿠팡에서 하나 장바구니 하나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이들 구매하시는 거, 이거 없으면은 정말 안고 없는 찐빵이랑 비슷하죠. 비모토, 세나 뭐 여러가지 제품 많아요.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이게 참 좋은 게 뭐냐면, 설명은 그만하고 일단은 비모토라고 치시면요, 비모토 치면 55,000원짜리 있어요. 이거 V3 요거 쓸만합니다. 요거 장바구니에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사기 싫다, 너무 비싸다 하시면은요, 그냥 삼성이나 LG에서 휴대폰 구매하면 주는 이어폰 집에 남아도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거 그냥 휴대폰에 끼시고 전화 되니까 불편하시더라도 처음에 돈 한 푼 안 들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거 추천드립니다. 혹시라도 구매하실 거면 비모토 구매하시고요. 나는 돈을 조금 더 쓸 거야 하면은 세나모터스에서 나오는 걸로 세나 거 99,000원짜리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충전 거치대예요. 렌트 오토바이는 충전 거치대가 달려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달려있지 않으면 구매를 하셔야 되지만 렌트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충전 거치대가 달려있기 때문에 뒷판만 센터에서 10,000원 정도 하는데요. 그거 구매하시면 되고요. 자차 하시는 분들은 물론 달아야겠죠. 그리고 네이버 EK샵 검색하시면은요, 충전 거치대랑 뒷판까지 판매하니까요. 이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소개해드릴 게 많네요. 가장 핫 아이템이고 가장 레전드 아이템, 바로 도롱이입니다. 도롱이 60,000원대 이거 구입 하나 하시면은요, 비오는 날 눈 오는 날 방수도 될 뿐만 아니라 굉장히 따뜻합니다. 이거는 과감하게 한번 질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도 돈이 아깝다 하시면 집에 있는 거 패딩 그냥 껴입고 하시면 되고요. 비 올 때 그냥 30,000원짜리 도롱이 우비 아무거나 20,000원짜리 뭐 이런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렌트 보증금 뭐 이런 거 처음에 돈 들어가느냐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요. 다 1차감 하기 때문에 처음에 보증금 한꺼번에 내라 뭐 내도 되지만 그런 거 없고요. 하루에 그냥 1차감 되니까요. 처음에 나가는 돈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방한용품은 제가 그 전에 업로드해 놨던 방한용품 전용 영상 보시면 되고요. 이거 하나쯤은 꼭 하셔야 돼요. 그게 뭐냐, 바로 열선 그립입니다. 진짜 손 시려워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열선은 센터 가셔가지고 몇만원 내셔서 하시고요. 렌트 오토바이에 가끔 열선 달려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열선 달려있으면 아싸 가오리 하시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정말 돈 안 들어가고 가장 싼 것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들 돈 많이 버시고 계속 용품 업그레이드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라이딩 영상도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